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과 같은 세대를 살아가는 건강정보 전달자 이진윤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매일 실감하시죠? 거울 앞에 서면 어느새 둥그러진 배를 보며 한숨이 나오고 계단 몇 개만 올라도 숨이 차오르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은 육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많은 분들이 특히 고민하시는 중년 이후 뱃살과 내장지방 문제를 따뜻하고 담백하게 풀어드리려 합니다. 처음에는 조금 불안하실 수도 있지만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분명 안도와 희망이 함께 찾아오실 거예요. 복잡한 이론보다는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 들어서도 배만 볼록 나온 채로 살아야 하는 걸까요? 저 역시 육십 대가 되니 젊을 때와는 확연히 달라진 몸의 변화를 매일 경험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옷을 입을 때마다 허리띠 구멍이 하나씩 늘어나는 것을 보며 착잡한 마음이 들더군요. 하지만 이 뱃살은 단순히 겉모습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장지방이 쌓이면서 우리 몸 전체의 건강한 균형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대사증후군의 첫 신호가 되고 지방간으로 이어지며 혈압과 혈당 수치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죠. 특히 우리 세대에게는 이런 변화들이 더욱 빠르게 나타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기초 대사량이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이십 대와 비교했을 때 육십 대의 기초 대사량은 약 이십 퍼센트가량 줄어들죠. 동시에 근육량도 해마다 조금씩 감소하면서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더 쉽게 찝니다. 여기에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까지 가세하면서 특히 복부 주변의 지방이 축적되기 시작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칠십이 세 김영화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분은 평생 큰 병 없이 건강하게 지내오셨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시기를 거치면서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자 자연스럽게 간식을 찾는 횟수가 많아졌죠. 특히 저녁 식사 후 텔레비전을 보며 식빵에 잼을 발라 드시거나 과자 한 봉지를 비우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체중계 숫자도 크게 달라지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여섯 개월이 지나면서 옷이 조금씩 끼기 시작했고 일 년 후에는 평소 입던 바지를 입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셨죠? 문제는 정기건강검진에서 드러났습니다. 허리둘레가 이전보다 팔 센티미터나 늘어나 있었고 혈당 수치와 중성지방 수치 모두 정상 범위를 벗어나 있었습니다. 의사는 내장지방이 상당히 축적된 상태라며 즉시 식습관 개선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서야 김영화님은 심각성을 깨달으셨죠? 하지만 변화의 시작은 생각보다 간단했습니다. 가장 먼저 저녁 시간 정제 탄수화물 섭취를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식빵과 과자 대신 견과류 한 움큼이나 방울토마토로 대체하셨죠. 동시에 식단 전체를 채소와 단백질 위주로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흰쌀밥 대신 현미밥을 드시고 고기를 드실 때도 기름기를 최대한 제거한 살코기 위주로 선택하셨습니다. 놀라운 변화는 이 주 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우선 식후 졸음이 현저히 줄어들었고 변비가 개선되면서 속이 한결 편해졌습니다. 사 주차에는 허리띠 구멍을 하나 줄일 수 있었고 팔 주가 지나자 허리둘레가 무려 사 센티미터나 줄어들어 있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혈당과 중성지방 수치가 모두 정상 범위로 돌아왔다는 점이었죠. 김영화님은 지금도 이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변화를 보면서 느낀 것은 첫걸음이 얼마나 중요한지였습니다. 복잡한 다이어트 방법이나 비싼 건강기능식품이 아니라 정제 탄수화물을 끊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거든요. 정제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이 왜 이렇게 효과적일까요? 빵이나 떡, 면류, 과자, 단 음료 같은 음식들은 우리 몸에서 매우 빠르게 포도당으로 분해되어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이때 분비되는 인슐린은 남는 당분을 지방으로 바꾸어 저장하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과정이 더욱 효율적으로 일어나면서 복부 지방 축적으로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장을 볼 때부터 달라져야 합니다. 장바구니에 빵이나 과자를 담기 전에 현미, 두부, 각종 채소를 먼저 담으세요. 집에 유혹거리가 없으면 자연스럽게 건강한 선택을 하게 됩니다. 또한 체중계 숫자에만 집착하지 마시고 허리둘레를 주 일 회 정도 재어서 기록해 보세요. 내장지방의 변화는 허리둘레에서 가장 먼저 나타나거든요. 식사를 마치고 나면 갑자기 머리가 멍해지거나 졸음이 쏟아지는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또는 식사 사이사이에 참을 수 없을 만큼 심한 허기를 느끼면서 달콤한 것이 당기신 적은 없으신지요? 이런 증상들은 단순히 나이 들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닙니다. 바로 혈당 스파이크라고 불리는 현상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혈당 스파이크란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가 다시 급격히 떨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혈당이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우리 몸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죠. 정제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하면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고 우리 몸은 이를 조절하기 위해 많은 양의 인슐린을 분비합니다. 그런데 이 인슐린이 남는 당분을 지방으로 저장하면서 체중 증가로 이어지는 거예요. 더 문제가 되는 것은 급격히 떨어진 혈당 때문에 뇌가 다시 당분을 요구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식사를 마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단 음식이나 간식이 당기게 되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체중은 늘어나고 건강은 나빠지게 됩니다. 칠십삼 세 정말숙님의 경험을 통해 이 문제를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분은 평소 규칙적인 생활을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칠 시에 일어나서 식빵 이 장과 오렌지 주스로 간단히 식사를 마치시곤 했죠. 건강을 생각해서 버터나 잼은 바르지 않고 식빵만 드셨고 주스도 백 퍼센트 과일 주스를 선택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런 아침 식사 후 매일 오전 십 시경이 되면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어지럼증이 오면서 머리가 무거워지고 집중력이 떨어져서 책을 읽거나 텔레비전을 보는 것도 힘들어졌습니다. 손도 살짝 떨리고 식은땀이 나기도 했죠. 처음에는 혈압이나 다른 질병 때문인 줄 알고 병원을 찾아가셨지만 검사 결과는 모두 정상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혈당 측정을 권해주셨고 정말숙님은 집에서 직접 혈당을 재어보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아침 식사 일 시간 후 혈당이 백팔십을 넘어갈 정도로 높아졌다가 이 시간 후에는 칠십 대로 떨어져 있었던 거예요. 바로 이때가 어지럼증과 여러 증상들이 나타나는 시점이었습니다. 문제의 원인을 파악한 후 정말숙님은 아침 식단을 완전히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식빵과 오렌지 주스 대신 삶은 달걀 두 개와 무가당 그릭 요거트 그리고 견과류 한 줌으로 아침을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허전한 느낌이 들었지만 삼 일 정도 지나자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오전 십 시경 나타나던 어지럼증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점심시간까지 전혀 배가 고프지 않다는 점이었어요. 예전에는 아침을 먹고 나서도 십 시나 십일 시경이 되면 간식을 찾았는데 이제는 그런 욕구 자체가 사라진 거죠. 이 주 후 다시 혈당을 측정해 보니 식후 혈당이 백사십을 넘지 않았고 이 시간 후에도 백 내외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정말숙님의 경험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하다고 생각했던 식단도 혈당 관점에서 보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백 퍼센트 과일 주스라고 해도 결국 당분이 농축된 형태이고 식빵도 정제 밀가루로 만들어진 탄수화물 덩어리거든요. 이런 음식들은 우리 몸에서 매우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반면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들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달걀, 두부, 그릭 요거트, 견과류 같은 음식들이 대표적이죠. 이런 음식들로 아침을 시작하면 하루 종일 안정적인 혈당을 유지할 수 있고 불필요한 간식 욕구도 줄어듭니다. 혈당을 안정시키는 또 다른 비법은 식사 순서입니다. 채소를 먼저 먹고 그 다음 단백질, 마지막에 탄수화물 순서로 드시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 수 있어요. 채소의 식이섬유가 당분의 흡수 속도를 늦춰주기 때문입니다. 단백질과 동물성 식품의 비율은 이 대 일 정도로 맞추시면 좋습니다. 실제로 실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매 끼니 채소를 삼 분 정도 먼저 드세요. 생채소든 익힌 채소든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아침은 반드시 씹어서 먹는 고형식으로 시작하세요.
액체 형태의 음식은 아무리 건강해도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거든요. 달걀, 두부, 견과류처럼 씹는 과정이 필요한 음식들이 혈당 관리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요즘 들어 피부가 예전보다 거칠어지고 탄력이 없어졌다고 느끼시나요? 혈관 건강이 예전 같지 않다는 진단을 받으신 적은 없으신지요? 이런 변화들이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가 즐겨 먹는 고소하고 바삭한 음식들 속에 숨어있는 당독소 때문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당독소는 정확히는 최종당화산물이라고 부르는데 영어로는 에이지이에스라고 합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노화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물질입니다. 이 당독소는 우리 몸 안에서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지지만 특정한 조리법으로 만든 음식을 통해서도 많이 섭취하게 됩니다. 특히 고온에서 굽거나 튀기는 조리법이 문제입니다. 최근 많은 분들이 애용하시는 에어프라이어나 캠핑에서 즐기는 직화구이가 대표적이죠. 이백 도가 넘는 고온에서 단백질과 당분이 만나면 당독소가 대량으로 생성됩니다. 이 당독소들은 우리 몸에 들어와서 피부 탄력을 떨어뜨리고 혈관벽을 손상시키며 염증을 일으켜 노화를 가속화시킵니다. 육십구 세 오정자님의 경험이 이를 잘 보여줍니다. 그분은 건강을 위해 기름을 적게 사용할 수 있는 에어프라이어를 구입하셨습니다. 매주 이 삼 번씩 에어프라이어로 닭가슴살이나 돼지고기를 구워서 드셨죠. 기름을 따로 두르지 않아도 바삭하게 구워지니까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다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세 개월 정도 지나면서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속쓰림이 자주 생겼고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자주 부어 있었습니다. 피부도 예전보다 거칠어지고 주름이 깊어진 것 같았죠? 처음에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지만 증상이 계속되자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건강 프로그램에서 당독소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시게 되었습니다. 고온 조리가 당독소를 만들어내고 이것이 노화와 염증을 일으킨다는 내용이었죠. 오정자님은 혹시나 해서 에어프라이어 사용을 중단하고 조리법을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대신 고기를 삶거나 데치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닭가슴살은 물에 삶아서 찢어서 샐러드와 함께 드시고 돼지고기는 수육처럼 삶아서 쌈채소에 싸서 드셨어요. 처음에는 맛이 심심하게 느껴졌지만 각종 허브나 양념장을 활용해서 맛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변화는 이 주 후부터 나타났습니다. 가장 먼저 속쓰림이 완전히 사라졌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 부기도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한 달 후에는 피부톤이 한결 맑아진 것을 느낄 수 있었죠. 가족들도 얼굴이 밝아졌다고 말해줄 정도였습니다. 세 개월 후 혈액 검사를 받아보니 염증 수치도 이전보다 많이 개선되어 있었습니다. 오정자님의 경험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조리법의 중요성입니다.
같은 재료라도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고온에서 굽거나 튀기면 맛은 좋아지지만 당독소가 대량으로 생성되어 건강에 해롭습니다. 반면 삶거나 데치는 조리법은 당독소 생성을 최소화하면서도 영양소는 그대로 보존할 수 있어요. 당독소를 줄이는 조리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데치기나 삶기입니다. 물의 온도는 백 도를 넘지 않기 때문에 당독소 생성이 거의 일어나지 않거든요. 요즘 인기 있는 수비드 조리법도 좋은 대안입니다. 저온에서 오랜 시간 조리하는 방법이라 당독소 걱정 없이 부드럽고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어요. 샤브샤브나 전골 같은 요리법도 추천합니다. 끓는 육수에 재료를 살짝 데쳐서 먹는 방식이니까 당독소 생성을 막으면서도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죠. 찜 요리도 좋은 선택입니다. 수증기의 열로 조리하는 방식이라 온도가 높지 않고 재료 본연의 맛과 영양을 그대로 살릴 수 있어요. 그렇다고 구이나 튀김을 완전히 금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괜찮으니까요. 다만 빈도를 줄이고 구울 때도 가능한 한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구운 음식을 드실 때는 반드시 생채소나 숙회를 함께 드세요. 채소의 항산화 성분이 당독소의 해로운 영향을 중화시켜 주거든요. 실제 생활에서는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까요? 우선 일주일 식단을 계획할 때 직화구이나 튀김은 영 회에서 일 회 정도로 제한해 보세요. 그리고 매 끼니마다 생채소나 숙회를 한 가지씩은 꼭 포함시키세요. 상추, 깻잎, 오이, 토마토 같은 생채소나 데친 시금치, 숙주나물 같은 숙회면 충분합니다. 이런 작은 변화만으로도 당독소 섭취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밤늦게 출출해서 냉장고를 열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하루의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맥주 한 캔을 드시는 것이 습관이 되어 있지는 않으신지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사실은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리고 체중 증가의 주요 원인이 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알코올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복잡한 방식으로 체중 증가에 영향을 미칩니다. 알코올이 몸에 들어오면 간은 다른 모든 일을 제쳐두고 알코올 해독을 최우선으로 처리합니다. 이 과정에서 지방 연소는 완전히 중단되고 섭취한 음식들은 그대로 지방으로 저장되죠. 더 문제가 되는 것은 알코올 자체도 칼로리가 높다는 점입니다. 알코올 일 그램당 칠 칼로리나 되거든요. 수면 부족 역시 체중 증가의 숨은 원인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식욕을 억제하는 호르몬은 줄어들고 식욕을 늘리는 호르몬은 증가합니다. 그래서 잠을 제대로 못 잔 다음 날에는 유난히 식욕이 당기고 특히 달콤하고 기름진 음식을 찾게 되는 거예요. 육십팔 세 유병선님의 경험을 통해 이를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분은 퇴직 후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저녁 식사 후 맥주 한 캔을 마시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스트레스도 풀리고 잠도 잘 오는 것 같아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셨죠? 주말에는 두 캔 정도 마시는 날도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맥주 한 캔 정도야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셨거든요. 하지만 여섯 개월이 지나면서 체중이 서서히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배 주변에 살이 붙기 시작했고 아침에 일어날 때도 개운하지 않았어요. 얼굴도 자주 부었고 전반적으로 몸이 무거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건강검진에서 받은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체지방률이 이전보다 오 퍼센트나 증가해 있었고 간 수치도 정상 범위를 벗어나 있었습니다. 의사는 알코올 섭취를 줄이고 체중 관리를 해야 한다고 강조했죠. 그때서야 유병선님은 매일 마시던 맥주가 문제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금주를 결심한 첫 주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저녁 식사 후 습관적으로 냉장고를 열게 되고 잠도 잘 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가족들의 도움으로 버텨냈습니다. 맥주 대신 탄산수에 레몬을 넣어서 마시거나 따뜻한 허브차를 우려서 드셨죠? 이 주 후부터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한결 가벼워진 느낌이 들었고 얼굴 부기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사 주가 지나자 체중이 이 킬로그램 정도 줄어 있었고 무엇보다 체지방률이 눈에 띄게 감소했습니다. 세 개월 후 다시 받은 건강검진에서는 간 수치가 모두 정상으로 돌아와 있었어요. 칠십일 세 최은실님의 사례도 인상적입니다. 그분은 밤늦게 잠자리에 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보통 자정 넘어서야 잠자리에 들었고 잠들기 전에 간식을 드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과일이나 견과류 같은 건강한 간식이었지만 늦은 시간 섭취가 문제였습니다. 최은실님은 수면 시간을 이십이 시로 앞당기고 동시에 간헐적 단식을 시작했습니다. 저녁 팔 시 이후에는 물 외에는 아무것도 드시지 않고 다음날 오전 십 시에 첫 식사를 하는 십사 시간 십 시간 단식을 실천하셨죠. 처음에는 밤에 배가 고파서 잠들기 어려웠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자 적응이 되었습니다. 놀라운 변화는 삼 주 후부터 나타났습니다. 새벽에 배가 고파서 깨는 일이 완전히 사라졌고 아침에 일어날 때도 훨씬 개운했습니다. 무엇보다 밤에 냉장고를 열어보는 습관이 완전히 없어졌어요. 육 주 후에는 체중이 삼 킬로그램 줄어 있었고 허리둘레도 상당히 감소했습니다. 간헐적 단식이 효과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먼저 전체 칼로리 섭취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식사 시간이 제한되면 아무래도 먹을 수 있는 양이 줄어들거든요. 또한 단식 시간 동안 인슐린 분비가 줄어들면서 저장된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성장 호르몬 분비도 증가해서 근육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간헐적 단식을 시작할 때는 점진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갑자기 십육 시간 팔 시간 단식을 시작하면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십이 시간 십이 시간 단식부터 시작해서 이 주 정도 적응한 후 십사 시간 십 시간으로, 그 다음에 십육 시간 팔 시간으로 단계적으로 늘려가세요. 금주와 관련해서는 완전 금주가 어려우시다면 최소한 주 이 삼 회로 줄여보세요. 그리고 마실 때도 맥주보다는 와인을, 와인보다는 증류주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코올 도수가 높더라도 총 섭취량이 적기 때문에 간에 주는 부담이 덜하거든요. 숙면을 위해서는 이십이 시 취침 알람을 설정하고 잠자리에 들기 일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 같은 블루라이트를 차단하세요. 침실 온도는 십팔 이십 도 정도로 시원하게 유지하고 가능하면 완전히 어둡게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독서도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 만보 걷기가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물론 만보 걷기도 좋은 운동이지만 우리 나이에는 언제 걷느냐가 얼마나 걷느냐보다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식후 이십 분 이내의 가벼운 움직임이 혈당 관리와 체중 조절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놀라울 정도거든요. 식사를 마치고 나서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거나 바로 누워서 쉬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런 습관이 사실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체지방 축적을 촉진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혈당은 식사 후 이십 분부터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해서 육십 분에서 구십 분 사이에 최고점에 도달합니다. 바로 이 시기에 가벼운 움직임을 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어요. 육십육 세 서기호님의 경험이 이를 잘 보여줍니다. 그분은 퇴직 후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활동량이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점심 식사 후에는 항상 거실 소파에 앉아서 텔레비전을 보는 것이 일상이었죠. 보통 이 삼 시간 정도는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식후 졸음이었습니다. 점심을 먹고 나면 어김없이 쏟아지는 졸음 때문에 오후 시간을 제대로 활용할 수 없었어요. 때로는 그대로 잠들어 버려서 저녁 식사 시간이 되어서야 깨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런 패턴이 반복되다 보니 야간 수면의 질도 떨어지고 전반적인 생활 리듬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건강검진에서도 혈당 수치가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아직 당뇨는 아니지만 공복 혈당이 정상 범위 상한선에 가까워져 있었고 식후 혈당도 상당히 높게 나왔어요. 의사는 식습관과 함께 운동도 병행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하지만 서기호님에게는 따로 운동할 시간을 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헬스장에 가거나 산책을 나가는 것도 부담스러웠죠. 그래서 선택한 것이 식후 계단 오르기였습니다. 아파트 계단을 한 층씩 천천히 올라갔다 내려오는 것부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정말 간단했습니다. 점심 식사를 마치자마자 텔레비전을 켜는 대신 현관문을 열고 계단으로 나갔습니다. 천천히 한 층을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집으로 들어왔어요. 시간으로는 오 분도 채 걸리지 않는 짧은 활동이었지만 효과는 생각보다 컸습니다. 일주일 후부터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식후 졸음이 현저히 줄어들었어요. 여전히 약간의 나른함은 있었지만 이전처럼 깊게 잠들어 버리는 일은 없어졌습니다. 이 주 후에는 계단 한 층으로는 부족함을 느껴서 두 층까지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육 주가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식후 졸음이 거의 완전히 사라졌고 오후 시간을 훨씬 활기차게 보낼 수 있게 되었어요. 야간 수면의 질도 개선되어서 아침에 일어날 때 더 개운했습니다. 무엇보다 세 개월 후 받은 혈당 검사에서 식후 혈당이 이전보다 삼십 이상 낮아져 있었습니다. 칠십사 세 이선미님의 사례도 흥미롭습니다. 그분은 아침 식사 후 간식을 자주 찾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보통 오전 십 시나 십일 시경이 되면 배가 고파서 과자나 빵을 드셨죠. 이런 패턴 때문에 점심 식사량은 줄어들지만 전체적인 칼로리 섭취량은 오히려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이선미님은 아침 식단을 완전히 바꾸기로 했습니다. 기존에 드시던 토스트와 잼 대신 병아리콩 샐러드를 만들어 드시기 시작했어요. 삶은 병아리콩에 방울토마토, 오이, 양상추를 넣고 올리브오일과 레몬즙으로 간을 맞춘 간단한 샐러드였습니다. 여기에 무가당 땅콩버터 이 티스푼을 추가해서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보충했습니다. 처음에는 양이 적어 보여서 배가 고플까 걱정했지만 실제로는 정반대였습니다. 병아리콩의 식물성 단백질과 식이섬유, 땅콩버터의 건강한 지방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줬거든요. 오전 중 간식을 찾는 욕구가 현저히 줄어들었고 점심시간까지 충분히 버틸 수 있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혈당의 변화였습니다. 기존 아침 식사 후에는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가 이 삼 시간 후 급격히 떨어져서 간식을 찾게 되었는데, 새로운 아침 식사 후에는 혈당이 완만하게 올라가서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어요. 결과적으로 하루 전체의 칼로리 섭취량도 줄어들고 혈당 관리도 훨씬 쉬워졌습니다. 병아리콩이 이렇게 효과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병아리콩은 식물성 단백질과 복합 탄수화물, 식이섬유가 균형 있게 들어있는 완전식품에 가깝습니다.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복합 탄수화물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며 식이섬유는 당분의 흡수 속도를 늦춰줍니다.
여기에 땅콩 버터의 건강한 지방이 더해지면 더욱 오래 포만감을 느낄 수 있어요. 식후 운동의 핵심은 강도가 아니라 타이밍입니다. 격렬한 운동을 할 필요는 없어요. 가벼운 산책이나 집안일, 계단 오르기 정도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식사 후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사이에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시기에 근육을 움직이면 포도당이 근육으로 흡수되어 혈당 상승을 막을 수 있거든요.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식사를 마치자마자 타이머를 이십 분으로 맞추세요. 그리고 이 시간 동안은 앉아있지 마시고 가벼운 활동을 하세요. 설거지를 하거나 빨래를 개거나 화분에 물을 주거나 동네를 한 바퀴 산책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십 분이 지나면 그때 편안히 쉬셔도 됩니다. 땅콩 버터를 활용할 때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반드시 무가당, 저나트륨 제품을 선택하세요. 설탕이나 꿀이 첨가된 제품은 오히려 혈당을 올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아무리 건강해도 칼로리가 높으니까 하루에 큰 스푼 두 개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빵에 발라 먹기보다는 샐러리나 당근 같은 채소에 찍어 먹거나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처음에는 나이 들어가는 몸의 변화 앞에서 불안감을 느끼셨을 수도 있습니다. 뱃살과 내장지방, 혈당 스파이크, 당독소 같은 낯선 용어들 때문에 걱정이 앞섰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김영화님, 정말숙님, 오정자님, 유병선님, 최은실님, 서기호님, 이선미님의 이야기를 통해 보셨듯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놀라운 개선이 가능합니다. 이분들 모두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와 같은 육십 대, 칠십 대를 살아가는 평범한 분들이었죠. 다만 용기를 내어 하나씩 바꿔나가기 시작했을 뿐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핵심 원칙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정제 탄수화물을 절제하고 현미와 채소, 단백질 위주의 식단으로 바꾸는 것. 둘째, 혈당 스파이크를 차단하기 위해 채소를 먼저 먹고 단백질이 풍부한 아침 식사를 하는 것. 셋째, 고온 조리를 피하고 삶거나 데치는 조리법으로 당독소를 줄이는 것. 넷째, 간헐적 단식과 금주, 충분한 숙면으로 몸의 회복 환경을 만드는 것. 다섯째, 식후 이십 분 가벼운 움직임으로 혈당과 체지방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한꺼번에 시작하려고 하지 마세요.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이 중에서 가장 쉽게 느껴지는 하나부터 시작해 보세요. 정제 탄수화물 줄이기가 쉽다면 그것부터, 식후 산책이 가능하다면 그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한 가지가 자연스러운 습관이 되면 그때 다른 것을 추가해 나가세요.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지속성입니다. 가끔 실수하거나 예전 습관으로 돌아가더라도 자책하지 마시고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관대하고 좋은 변화에 빠르게 반응합니다. 나이 들수록 내 몸은 원래 이런가 보다 하고 체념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오늘 만나뵌 분들의 이야기가 보여주듯이 육십 대든 칠십 대든 언제든 새로운 시작이 가능합니다. 불안에서 시작해서 공감과 안도를 거쳐 희망에 이르는 여정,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도 함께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매일 쌓여가는 작은 실천들이 결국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오늘부터 한 걸음씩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함께 걸어가 보시죠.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활기찬 나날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